안녕하세요. 제가 들게요.
네.
지금 촬영 준비 중인데, 자, 코스를 일단 쭉 들어보세요. 야, 정말 거대하죠? 우리 수자복, 제가 수자복으로 다 만든 거예요. 자, 오, 지금 촬영 준비 중에 유차가 계시네요. 자, 여기가 끝입니다. 여긴 살짝 난 코스예요. 오늘은 태권도장에서 점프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점프!
오!
점프! 오! 점프!
조심하세요. 오, 조심, 천천히.
점프!
우와.
점프! 점프! 점프!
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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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포인트 밟아주고. 자, 세이브 포인트 밟아!
유찬아, 이게 밟아야 돼, 저기.
밟아야 돼! 오!
오, 유찬이 빠르다.
밟았어요, 지금.
네, 지금 유찬이 찍고 있어요. 우와.
아빠 끝이 없는데요?
끝이요? 저기가 끝이죠. 공 있는데. 저거를 들어야지 끝나요. 마지막 공을. 유찬이 하세요.
점프!
오, 따라오고 있어요, 유준군이.
오! 와!
오, 우와.
오, 못하겠어.
오, 오, 우와. 이야, 야, 야.
아니, 어떡하냐? 오!
오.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면 떨어질 것 같아.
이제 할 수 있어. 힘내.
오!
성공.
여기 있잖아.
와, 유찬.
어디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왔지 나는. 나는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우와. 우와.
아빠 나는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성공! 잘했어요. 시작! 우와. 우와, 점프. 아, 왜 글로 갔어? <laughs>
왜 글로 갔어? 원래 저 점프맵에는 그런 거.
오.
그거 밟으면 안 돼!
차리면 돼. 해. 차리. 그거는 뭐 하는 거야? 이 길 없어졌는데 그러면은?
심한지인데.
투명 길이야?
여기는 진짜지.
아.
점프맵은 이렇게 있잖아. 투명지나 진짜지나.
응.
이렇게 딱 맞추고.
아, 딱 맞춰야 돼?
응.
우와, 이제 다 됐어요? 그럼 시작해보세요. 어디가 시작이야?
이것도 하나 있다.
그것도 있어? 그거 세이브 포인트인데.
다 안 되죠, 아직.
다 만들었어?
아니, 안 됐죠.
그러면 아직 안 됐어요? 뭐가 있어야 돼?
자파 조금 하고.
격파 조금 하고 어떻게 해?
응. 이렇게. 나무 자파. 나무 자파.
나무 격파 안 돼. 나무 격파 없어. 이거 어디서 할 거야, 이거?
응. 여기에서.
여기서 여기다 놓고 할 거야? 우와! 잘했어. 어디가 시작점이에요, 이제?
이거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응. 이거 분리한 다음에 이걸 여기에다 놔둬야 돼. 이거는 성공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둘 다 혼자 밟는 거야.
아, 거기, 아, 그런 거야? 아, 이제 해보세요. 처음부터 시작.
상어도 할 수 있겠다.
처음 시작이 어디야?
응.
어디가 시작이에요?
쭉 가서.
어디에서 시작하는 거야? 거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그렇게 가는 거야? 그렇게 가서 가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아이고, 잘하네. 힘내.
이거 너무 지키다. 엄마가 어떻게 넘어가?
팔에 힘 줘.
이거 밟아야 돼.
아니, 아니, 잠깐만. 그래, 그거 밟고 올라가. 우와. 오, 오, 그거 밟았어? 올라갈 수 있어? 우와. 오. 오. 우와.
여기로 넘어가는 거야.
그쪽으로 가요?
이렇게 걸어갈 수 있고. 이거 안 하면 돼.
안 해도 된다고?
응.
왜?
이거 엄청 어려워.
아, 진짜? 유찬이 잘하던데. 우와. 잘한다.
한 번에 넘어간다. 이거 걷어가네.
오. 잘했어.
이거 투명기야? 투명기? 이거 공 이렇게 굴려.
아.
공 밟고.
오, 발, 우와. 성공!
이거 이렇게 밟는 거야.
아, 성공.